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데일리 큐티 나눔 데큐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큐티를 통하여서 당신의 뜻을 발견케 하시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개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가드에 알리지 말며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아브라에서 티끌에 굴렀도다. 사빌 주민아, 너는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고 나갈지어다. 사아난 주민은 나오지 못하고 베드셀이 애곡하여 너희에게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 마룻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네게서 보였음이니라. 이러므로 너는 가드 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줄지어다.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리라. 마레사 주민아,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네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너는 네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그들의 죄성과 심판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에 대해서였고요. 오늘 본문은 이러므로라는 접속사를 통하여 사마리아와 유다의 심판을 연결하며 시작합니다. 8절부터 애곡하고 애통하다라고 표현하죠. 여기서 등장하는 들개와 타조의 울음소리는 종종 황무지나 황야에서 들을 수 있는 소리였어요. 이들의 울음소리는 귀청을 찢는 듯한 소리로 혼을 오싹하게 만들고 죽음을 암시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사마리아와 유다를 볼 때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죽음의 고통 속에서 애곡하고 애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앗수르에 의한 상처가 유다까지 예루살렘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자, 이제 10절부터 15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온통 지역명이 나타납니다. 사실 그냥 읽었을 때에는 이게 뭔 소린가 싶을 거예요. 왜냐하면 생소한 지역의 이름들이거든요. 이 장소들은 미가의 고향인 모레셋 반경 14km 이내에 있는 도시로 육안으로 확인 가능한 도시였을 것입니다. 상당수의 도시는 오늘날의 위치가 확인되지는 않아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가가 이 성읍들의 이름과 상황을 언어 유희로서 풀어나갔다는 것이거든요. 지역마다 짧게 이야기해 줄게요. 10절에 베들레아브라는 티끌의 집을 의미해요. 비참하고 굴욕적인 패배를 상징하는 티끌에 굴지어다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결국 심판 가운데 있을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 거냐면요. 먼저 사빌 주민들. 사빌은 아름다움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움을 뜻하는 주민들이 어떻게 된다는 것인가요? 네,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름의 뜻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그 다음 벳에셀인데 벳에셀은 서 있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의지할 장소라고 말해도 되고요. 그런데 어떤 거냐면 그들이 서 있을 장소가 없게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게 된다는 것이죠. 이를 벳에셀이 애곡한다라고 표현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 마롯 주민. 마롯은 쓰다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어요. 근심 중에 복을 바라지만 그들에게 허락된 것은 쓰고 쓴 것뿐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호와의 재앙이 예루살렘 성문에 임했으니까요. 성문 앞이라는 것은 곧 일어날 일이라는 것이고요. 라기스는 유다 왕들의 방어선에서 중심 지점의 역할을 했던 도시인데요. 그곳에 아무리 병거를 메우고 싸움을 준비할지라도 죄의 근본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허물, 죄가 있기 때문에 결국 함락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들은 라기스와 발음이 비슷한 준마를 싸우기 위한 병거로 준비했지만 그 준마를 타고 도망가게 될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실제로 라기스는 앗수르 왕 산헤립의 포위 공격으로 주전 701년에 함락당하게 돼요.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니까 14절 이러므로 너는 가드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줄지어다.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리라. 아멘. 가드모레셋은 미가의 고향이기도 한데요. 그 도시 이름의 뜻이 내쫓다, 가난하게 하다, 황폐하게 하다라는 어원에서 나왔고요. 악십은 거짓의 집을 의미해요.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사람들은 흩어지게 될 것이며 이방 우상신의 능력에 대한 거짓에 속아 넘어가게 되면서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고 더욱더 우상 숭배를 하게 될 모습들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레사는 빼앗다를 뜻하는 단어에서 왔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빼앗기는 것을 묘사하는 거예요. 가드라는 장소는 사울과 요나단에 대한 다윗의 애가를 떠올리게 하는 곳이며 이 아둘람은 다윗이 사울에게 추격당했을 때 피신했던 장소였던 것이죠. 결국 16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모든 일로 머리털을 깎는 매우 슬픈 일들이 벌어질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은 장소와 상황을 언어 유희로서 매우 정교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오늘의 큐티 생각해 보아요.
우상 숭배하는 자에게 펼쳐진 미래는 그들이 바라는 삶과 정반대의 모습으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공의를 실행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백성을 사랑하심으로써 애통하고 애곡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 안에 잠재해 있던 우상들을 깨닫고 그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그의 사랑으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여 하나님의 눈물이 향한 곳에 우리의 마음과 손과 발이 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아직까지 쓴 뿌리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게 하셔서 내 안에 죄성과 싸워 나아갈 때 우리의 능력으로 하여 스스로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하여 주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